네, 안녕하세요. 김민종 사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감에 출석을 했습니다. 갑자기 정치판에 등장을 했는데요. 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김민종은 수기운이 많아요. 계수, 계수, 임자 전부 수기운이고 축속에도 또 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견급제가 많다는 것은 김민종이 매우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임을 알 수가 있죠. 굉장히 어떤 독립적이고 어, 혼자 사는 것을 즐겨하고, 그래서 이런 비견급제가 많다는 것은 자신의 파워가 있는 것이고 어떤 승부욕이 있는 거죠. 경쟁력이 있어가지고 운동선수한테 이런 비견급제가 많아요. 많은 사람들과 경쟁하는 모습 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급제들도 쟁탈전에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일 등을 한다든지 금메달을 딴다든지 그런 엄청난 힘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가수를 했지만 가수에서 일 위를 하고 그런 것도 이런 자신만의 전문성을 살려서 가수, 배우, 그리고 일 등도 하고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어떤 능력과 어, 이런 끼를 발휘해서 하는 배우가 굉장히 잘 맞았죠. 그래서 수생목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는 묘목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신이 하는 말과 뭐 드라마, 영화가 되겠죠. 수생목하기 때문에 식신에 좋은 별입니다. 이것이 이제 어 장생이 되는 거죠. 장생. 이 장생이란 것이 이제 어 이제 이제 막 태어난 아이죠. 아기죠. 아기.
그래서 이 아기는 이제 어디 가든 다 사랑을 받습니다. 다 환영을 받고 아기를 다 좋아하죠. 그래서 김민종이 어떤 청춘 스타로서 굉장한 인기를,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생의 기운이기 때문에 어, 자신이 하는 일들이 어, 전부 다 환영을 받고 사랑을 받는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대운의 흐름을 보면 역시나 이렇게 강한 화운으로 왔어요. 굉장히 운이 좋죠. 그래서 이 묘목이 자라기에 환경이 따뜻하게 만들어주니까 정말 어떤 청춘 스타로서 성공한, 정말 인기 많고 행복한 청춘을 보낸 거죠. 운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 오십이 세이기 때문에 무신대운입니다. 네. 그래서 뭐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보면은 뭐 재성이 젊었을 때 왔기 때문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결혼할 수 있었죠. 그러나 어떤 청춘 스타로서 이런 것들은 인기, 다 재성 인기와 돈 그런 것으로, 그런 것으로 나타났고 결혼은 으로는 나타나지 않았고요. 그래서 사십사 세 지금 대운에 어떻게 보면 무계합이 이루어져요. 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떤 무토의 여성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결혼할 운이 또 맞습니다. 물론 재성도 이제 충분히 결혼할 수 있는 운이죠. 그러나 그리고 또 이런 천간합도 결혼하기에 가장 적합한 또 운이거든요. 그래서 어 사십사 세부터 아마 어떤 인연이 무계합으로 나타났지 싶은데 아직 결혼을 안, 했, 안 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음 여러 생각이 좀 했습니다. 어, 인연이 반드시 나타났을 텐데 하고 좀 생각이 드는데, 네, 이 무, 무토라는 것이 자신한테는 관성운입니다. 정관운이죠. 그래서 정관과 합을 한다는 것은 어, 나의 명예나 어떤 높은 지위 이런 것을 원하는 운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혼으로 쓰지, 쓰지 않고 어, 지금 어떤 엔터테인먼트, 뭐 케이팝인가요? 거기에 어떤 사업을 하는 지금 공동대표로 이 무계합을 쓴 거죠. 그래서 어떤 사장 대표가 되어 가지고 이제 국감에 출석해서 뭔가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 이렇게 발표를 하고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결혼으로 뭐 쓰진 않았고 어 자신의 명예 그대로 어떤 대표직 그런 관직을 맡은 거죠. 무토의 관직을 맡았습니다. 사주 그대로. 그래서 지금 오십이 세이기 때문에 내년이면은 오십삼 세 기유대운의 이 대운 교체기 일 년 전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내년이면은 대운 교체기 일 년 전이죠. 오십삼 세 기유대운 가기 전이죠. 네. 그래서 지금 내년이면은 어떤 삶의 큰 변화가 어, 온, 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기유대운으로 이제 넘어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뭐 어떻게 변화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특히 연예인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유명하다 보니 뭐 대운 교체기 때 어떤 뭐 사건 사고도 많이 터지고 어떤 큰 어떤 변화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지금 국감이, 국감에서 나온 것이 이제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연예인으로만 알았는데 갑자기 이제 정치판에 나, 나타나는 걸 보고 조금 저도 놀랐습니다. 아, 저거 뭐지 하면서 한번 유심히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김민종은 내년에 어떤 식으로든 뭔가 큰 인생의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기후라는 세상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어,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운으로 조금 봤을 때 이런 어떤 이 신이라는 게 그저 이제는 묘신 원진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원진, 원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이면은 이제 기유대운으로 가기 때문에 또 묘유충이 이제 좀 일어나서 묘목이 이제 좀 충으로 이제 손상을 받겠죠. 원진과 충이 이제 그 어떤 결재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음 그냥 뭐 가수로서 어떤 연예인으로서 계속 활동하는 것이 좋지만, 이 무기합이라는 것이 어떤 어 결혼해서 자식을 낳는 모습이기도 하고 여자와 결혼하는 모습인데 그걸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기합을 어떤 대표로서 어떤 자리, 명예로 쓴 거죠. 그래서 케이팝 어떤 회사의 공동대표가 되었고 사주 그대로 뭐 합을 하기 때문에 어떤 운명대로 가는 거죠. 어쩔 수 없는 합으로서 대표가 되었고, 그것이 이제 원진과 충으로 나타난다면 음, 내년에 어떤 좀 관재 구설이나 조금 어떤 사건 사고가 나올 수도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김민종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사업에 손대지 않는 것이, 공동대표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맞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냥 연예인으로서 이런 인성 같은 경우에는 뭐 다시 음악을 하든지 아니면 뭐 드라마나 뭐 영화나 하든지 자신의 연예계 생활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이런 어 인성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장인이죠. 예, 그래서 이런 도장을 어, 잘못 찍게 되면은 사업하는 데 있어서는 그 도, 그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인성들이 어차피 내한테 도움이 되면은 좋겠지만 어차피 뭐 금생수 한다고 해서 수기운이 많기 때문에 어, 특별히 그런 것들도 도움이 안 된다고 봤을 때는 어, 내년, 내년에는 어떤 삶의 큰 변화가 오기 때문에 자칫 이런 원진과 충으로 하여금 사건, 사고, 사건이나 사고가 터질 수도 있는 그런 내년이라서 어, 조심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사주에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김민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대표직을 내려놓고 어, 그 어떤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그냥 연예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떤 이런 원진을, 원진의 대운을 넘기고 충의 대운을 넘기, 잘 넘긴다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러나 우리가 안다고 해서 사주를 뭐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런 무계합이 왔기 때문에 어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 공동대표를 맡는 모습이고요. 그것이 뭐 내가 어, 아무리 사주를 알고 있다 하더라도 어떤 어떻게 보면 운의 흐름대로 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내년에는 어쨌든 조심을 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말해줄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래가지고 국감장에 나왔던 것이 어, 전초전이구나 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었고, 어, 이제 사주를 보니 이런 내년이 대운 교체기 일 년 전이기 때문에 뭔가 예, 환경에 큰 변화와 그동안의 일들이 결제가 들어와요. 그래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는 해이기 때문에 어떤 뭐 사업 같은 것은 하지 말고 그냥 연예인으로서 쭉 간다면 그것이 좀 안전한 모습이겠죠. 예. 네. 국감장에 나타난 김민종의 사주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